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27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27장에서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되는 모습이 전개됩니다. 1절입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7대 족보를 언급한 것은 본문의 내용이 허구가 아닌 역사에 근거한 내용임을 밝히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온 회중은 70인 장로이거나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로 보입니다. 3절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히브리인들은 죽음이 죄의 결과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없나이다. 가나안 땅의 분배 규정에는 20세 이상의 남자만 계수하여 기업을 분배했습니다. 4절입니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야일, 야르아, 바르실래 등이 같은 경우로 기업을 물려받았습니다. 5절입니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하였기에 허락이 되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돌릴 것이요 여자도 상속을 받을 수 있는 법조문이 생겨난 것인데 이 경우에 아버지에게 상속할 아들이 없어야 하고 반드시 같은 지파의 남자와 결혼을 했어야 합니다. 9절입니다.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아바림 산은 모압 평지에 있는 산맥으로 요단강 동편 사해 북동쪽에 있으며 모세가 최후를 맞는 느보산이 있는 곳입니다. 13절입니다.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므리바라는 지명은 므리바 사건 이후에 정착된 지명으로 가데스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단지 반석을 명하여 물이 나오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함과 권능을 백성들에게 나타내야 했지만 자신의 혈기와 분노로 므리바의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씩 두들김으로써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였습니다. 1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후계자 선임 문제를 자신의 판단에 따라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전폭으로 의뢰한 것은 지도자의 권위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확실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7절입니다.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목자는 양들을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맹수로부터 그들을 보호하는 등 양들에게 생명과 같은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안수는 어떤 권위나 책무를 전가하거나 특별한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각종의 은사를 부여한다는 상징적 행위입니다. 19절입니다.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모세와 달리 지도자가 제사장의 권위 아래 놓이게 되나 왕정시대에는 다시 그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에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우림과 둠밈의 판결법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시행되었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한편 성경에서 우림과 둠밈의 사용 빈도는 극히 미비한데 그것은 선지자들의 예언이 그 역할을 떠맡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민수기 27장에서 우리는 모세가 자신의 후임자를 세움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공정하게 처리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일부 대형교회나 중형교회에서는 당회장의 세습 문제로 인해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가고 있는 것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곳이기에 당연히 교회의 주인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일부 몰지각한 목사들이 자신을 예수님과 동등한 위치로 끌어올려 자신이 지명하는 자가 교회를 물려받게 하는 파렴치한 짓을 서슴없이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맘몬에게 미혹되어 성령을 거역한 자들입니다. 성도들은 그런 교회를 출입하지도 말고 그런 목회자를 주님의 사자로 인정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